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요 Korg PA300에 대해서 좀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PA300 같은 경우는 PA600, 700, 1000의 그 액정처럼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너무 편안하게 리듬 선택과 음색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PA300 같은 경우는 Korg PA1000에 들어가는 리듬과 음색을 이 300에 맞게끔 저희가 다시금 편집을 해서 이 안에 장착을 시켜 놓았기 때문에, 물론 1000보다 이제 소리 자체에 있어서는 조금은 떨어지는 건 확실한데 그래도 1000과 엇비슷하게 나오고 쓰시기가 너무 편하다는 거죠. 리듬 또한 제가 이 스타일 버튼을 눌렀을 때 한 화면에 이렇게 담아놨기 때문에 리듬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음색은 이렇게 우측에 퍼포먼스 버튼 눌러주게 되면 바로바로 바뀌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쓰시기 편하다는 거죠. 리듬을 하나 골라서 시작을 해주고 음색은 연주 도중에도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리듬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쓰실 때도 음색들이 워낙에 예쁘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 어떤 음색을 쓰셔도 되고, 제가 일부러 오늘 이제 음색들을 좀 많이 바꿔봤는데, 요 안에 지금 버튼 6개 안에 한 페이지당 1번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들어가 있고, 아코디언 소리, 올겐 소리, 올겐 소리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어떤 음색을 쓰셔도 정말 괜찮고, 그 다음에 리듬 찾기도 음색으로 이렇게 버튼으로 이렇게 바로바로 눌러서 찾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요 악기는 쓰기 편하고 소리 좋고 리듬 좋고, 그 다음에 굉장히 인터페이스 자체가 쉽게 쓸 수 있도록 나와 있으니까 초보자 분들이 쓰셔도 괜찮고 이제 어느 정도 연습을 하신 분들이 이 PA300을 쓰시면서 오브리용으로 연주를 하셔도 너무 좋은 악기니까 요 악기 PA300 정말 가성비 괜찮은 악기고 리듬 음색 예쁘게 장착되어 있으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요게 이제 가격은 조금 있지만 그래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너무 싸고 뭐 이런 것보다는 요런 걸 쓰셔서 한 10년 이상 꾸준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악기입니다. 자, 이렇게 쓰시기 편하고 리듬 음색 이렇게 예쁜 요 PA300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 제가 다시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그리고 요 악기는 이제 중고가 입고된 건데 뭐 요것도 필요하시면은 따로 전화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